안녕하세요. 요정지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건강을 체크하러 한의본가에 왔습니다. 네, 확장 이전했어요. 반포에서 지금 여기 왕십리 상왕십리역 쪽으로 이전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누르고 음, 네. 와.
선생님,
네네.
이거
지금 내부예요.
뭐 좀 추운 것 같아서.
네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양자E온열 해독요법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해독요법으로 이제 뭐 이렇게 독소를 빼내고 건강을 체크하고 그런 어 이제 예, 그 요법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가볼게요.
네.
음, 이렇게 가봐야지 되겠다. <laughs> 아, 마스크를 좀 벗을까요? <laughs> 네, 여기는 검사실, 여기는 견공본가. <laughs> 견공 강아지죠? <laughs> 네, 그리고 아, 여기 되게 좀, 그, 좀 이렇게 앤티크하고 예쁜, 어, 뭔가 이제 고전적인, 네, <laughs> 소품들이 있네요. 그 원장님이 다 직접 모으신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원장실. 똑똑.
네.
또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원장님 업무를 보시니까 제가 문을 닫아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침, 침. 어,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침 맞고, 어, 이렇게 치료하는 곳이죠. 네, 그리고 그 이제 제가 가볼 곳은 어디냐면요. 네, 이제 아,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한일 헬스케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네. 여기 안으로 들어오면요, 어, 이렇게 재활치료실도 있고, 그리고 여기, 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예, 탈의실이 있어요. 탈의실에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어, 탈의실, 여기는 이제 여자 탈의실이니까 탈의실 이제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면은, 어, 온열 치료실, 네, 온열 치료실 운동요법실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예, 뭐 무릎, 뭐 이제 뭐 이렇게 어깨, 허리, 뭐 이런 곳을, 어, 온열 그 치료법으로 치료를 한대요. 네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있습니다. 아. <laughs> 네, 네, 보시면은 정말 여기요. <laughs> 뜨거워요. <laughs> 되진 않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여기는 온열 해독실. 여기 온열 해독실이에요. 제가 들어갈게요.
네. 아, 후끈후끈하네요. 우와, 후끈후끈합니다. 네, 온열 해독실이에요. 네, 후끈후끈합니다. 여기는 이제 전체, 예, 전체가 이제 다, 아, 여기 있으면서 이제 독소들이 쫙 빠지는 거죠. 네, 이렇게 한일 헬스케어까지 다 <laughs> 봤습니다. 네, 확장 이전해서 온 여기 한의본가 화이팅! 저도 자주 올게요. 건강을 체크하러. 네, 여러분 안녕.